부모님과 함께 한적한 마을로 이사온 소녀 코렐라인. 호기심을 주체할 수 없는 소녀는 이사한 첫날 마을의 우물을 찾으러 갑니다. 우물을 찾던 중 괴짜 소년 와이비를 만나게 되고
I'm Wybie, Wybie Lovat.
Wybie?
Short for Wyborn.
It's Coraline.
Uh, Caroline Wood.
Coraline. Coraline Jones.
자신과 닮은 인형을 선물 받습니다.
Jones, I found in Grandma's trunk. Look familiar? Wybie.
Ugh. Huh.
친구가 없는 소녀는 엄마에게 놀아달라고 보채지만 일 때문에 정신이 없고
I don't You still have unpacking.
Lots of unpacking.
How's the writing going?
아빠도 마찬가지입니다.
Dad.
호기심 많은 소녀답게 집을 조사해 보기로 하는데
Oh!
그러다 벽으로 막혀있는 작은 문을 발견합니다.
Bricks? Get it! Why don't you ever cook, Mom? Coraline.
청소를 담당하는 엄마, 요리를 담당하는 아빠 때문에 형편없는 음식으로 저녁을 간신히 해결합니다.
I clean and you stay out of the way. Try some of the chard. You need a vegetable.
It looks more like slime to me.
침대에 눕지만 바쁜 부모님 때문에 소녀는 외롭고 서운하기만 합니다. 그렇게 잠이 들고 생쥐의 울음소리에 잠에서 깨어나 쥐를 따라가 보는데 낮에 발견했던 작은 문으로 들어가 버리는 생쥐. 문을 열어보니 울퉁불퉁하고 신비한 터널이 반대편 다른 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Whoa.
주저없이 터널에 들어가 터널의 반대편으로 나왔지만 자신의 집이었고
Huh?
맛있는 냄새에 끌려 주방으로 가보니 엄마가 요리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Mom? What are you doing here in the middle of the night?
You're just in time for supper, dear.
그녀는 자신을 다른 엄마라고 소개합니다.
Tell your mother and father that supper's ready.
코렐라인을 위해 다른 아빠는 훌륭한 솜씨로 피아노를 연주하고
When she comes away Mom and I'll never ever make it boring. Our eyes will be on Coraline.
그토록 원하던 엄마가 만든 음식으로 저녁을 먹고 모든 것이 만족스러웠던 코렐라인은
This chicken is good.
Hungry, aren't you?
예쁘게 꾸며진 자신의 방에서 잠들게 됩니다.
Hello, Coralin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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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다음날 아침 일어나 작은 문으로 가보지만 벽으로 막혀 있었고 어제 행복했던 일들이 꿈이었는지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Incredibly real, Mom. Only you weren't real like other
어제 일들에 대해 얘기해보지만 큰 관심이 없는 엄마.
Huh?
그날 저녁 문 앞에 치즈를 미끼로 놓아두고 생쥐들이 오기를 기다리며 잠을 청합니다.
얼마 후 생쥐들이 나타나 치즈를 물어가고 다시 터널을 통해 반대편 집으로 들어가 보는데
Did you go fetch your mother?
역시 엄마는 요리를 하고 있고 다른 아빠는 소녀를 위해 정원을
I bet he's hungry as a puppy by now.
Hop on, kiddo.
아름답게 꾸미고 있습니다.
I want to show you something.
I can't believe you did this.
Mother said you'd like it. Or she
위층에 사는 보빈스키가 코렐라인을 뜀지 서커스에 초대했다는 말을 다른 엄마에게 전해듣습니다.
Mister Bobinsky has invited you before
현실의 부모님과는 사뭇 다른 모습에 코렐라인은 행복감에 빠져듭니다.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온 코렐라인.
Ugh.
현실에서는 엄마와 불협화음만 일어납니다.
If things go well today, I promise I'll make it up.
That's what you always say.
그럴수록 소망하던 것이 실현되는 또 다른 세계에 점점 마음을 뺏기게 됩니다. 다시 반대편 집으로 향하는데 식탁에는 맛있는 음식과 예쁜 옷 선물이 코렐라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Dearest Coraline, Miss Spink and Miss Forcible have invited you downstairs after lunch. I hope you like the new outfit I made you. Love, Mother.
You probably thought this was come.
아래층에 사는 여배우들의 초대로 공연을 보러 가는 중 그동안 소녀를 관찰하고 있었던 말하는 고양이가 소녀에게 경고를
Told
That's nonsense.
합니다. 꿈나라가 아니니 조심하라는 말이었습니다.
You can't talk.
Perhaps not to you. We cats, however, have far superior senses than humans and can see and
What a piece of work is man! How noble in reason! How infinite in faculty, in form and moving, how express and admirable!
다른 부모는 항상 즐거운 일들만 가득한 여기서 평생 같이 살자는 제안을 합니다. 단, 눈을 단추로 바꿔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That is
No, you won't make me jealous.
No way! You're not sewing buttons in my eye! Go to go to
조건에 놀란 코렐라인은 빨리 잠에 들어 현실의 세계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잠에서 깨어나지만 그대로였고
Mom! Dad! Oh, God. I'm still here?
다른 엄마를 찾아갔지만 그녀는 마녀로서 본색을 드러내게 됩니다.
Three!
와이비와 두 번째 만남에서 코렐라인은 너도 부모님과 똑같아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소녀의 말을 무시한 채 항상 일방적인 대화만을 합니다. 자신의 말을 들어줄 누구도 없던 불행한 소녀는 우연히 비밀의 문을 발견하게 되고 그곳에서 행복을 찾아갑니다. 마녀는 말 많고 듣지 않는 와이비의 입을 꼬매 들을 수 있게만 만들었고 소녀가 행복한 이유는 맛있는 음식이나 재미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소녀가 진정 바랬던 것은 자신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진심을 다하는 상대방의 행동이었습니다. 우리는 소중한 사람들의 얘기에 귀 기울이고 진심을 다하고 있을까요? 어린 시절에는 어른이 되면 하지 말아야지 했던 다짐이나 약속이 꽤나 많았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지금은 이런저런 핑계와 변명으로 그 다짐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 소중한 사람이라서 더 소홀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영화 코렐라인 비밀의 문이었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가족과 화목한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